제목을 어, 항우의 실패에서 성공을 찾는다. 패왕별희. 그리고 이제 항우 장군의 멋있는 이렇게 오추, 오추마라는 음, 그 말입니다. 항우가 굉장히 아꼈던 오추마라는 말을 타고 멋있게 서 있는 장면의 그림을 제가 이제 화면 배경으로 삼았는데, 근데 이 항우는 어느 시대 때 사람이냐면 우리가 지난주에 배웠죠. 진시황의 진나라가 처음으로 중국을 통일하고 십오 년 만에 간신 때문에 망합니다. 그렇죠? 이 간신류에 속하는 역적, 그러니까 악인들, 그렇죠? 뭐 조고, 이사, 이 두 간신 악인에 의해서 이제 십오 년 만에 망하거든요. 그래서 진나라가 망하고, 그러니까 진나라 그 정권이 이제 폭정을 취하다 보니까 여기저기서 이제 민중 봉기가 일어납니다. 민중 봉기가 일어나면서 진나라가 이제 십오 년 만에 망하는데, 이 처음으로 통일한 진나라를 두고 어, 싸운 전쟁이 초한쟁패라고 합니다. 초한지. 그래서 어, 이 중국 땅의 서쪽 부분에 초나라가 있고, 어, 아니, 동쪽 부분에 초나라가 있고 서쪽 부분에 한나라가 있고, 그래서 이 두 나라가 중국 땅을 두고 싸운 그 전쟁을 초한지라 그러는데, 음, 그래서 사 년 동안 전쟁이랐어요. 사 년 동안. 그래서 항우하고 유방의 싸움을 이제 묘사한 게 역사서로 초한지라는 역사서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 시대의 주인공이었던, 물론 패하기는 했지만 주인공이었던 항우와 항우의 부인 우이라는 그 여자하고의 그런 사랑을 노래한 게 중국 경극의 사 대 경극에 들어가죠. 패왕별희라는 경극이 있고, 그다음에 우리가 장기라는 놀이가 있어요. 이 장기라는 놀이가 이 초한지에서 비롯된 모티브를 따온 게임입니다. 자, 빨간색의 한이 이 전쟁에서 이긴 한나라의 유방을 뜻하는 거고, 이 파란색의 초가 이 초한지에서 패자가 된 항우의 뜻, 뜻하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한나라하고 초나라하고 싸우는 이 장기 게임이 얼마나 이 중국인들이 이 초한지에 대한 관심이 많은지를 알 수 있는 또 대목이고요. 그래서 이 초한지는 굉장히 뭐 만화, 영화, 뭐 소설, 뭐 드라마, 우리나라에도 이제 많이 소개됐고, 우리나라 사람들도 이 초한지 하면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유명한 이제 역사적인 전쟁입니다. 그래서 이 고우영 만화가가 초한지를 그린 것을 보면 이 유방이라는 사람과 항우라는 사람을 극명하게 우리가 알 수 있는데, 이 유방하고 항우는 굉장히 그 극과 극의 사람입니다. 우리가 이제 뭐 금수저, 흙수저 하잖아요. 근데 항우는 금수저예요. 대대로 장군 가문의, 초나라에서 장군을 지냈던 그런 가문의 금수저고, 유방은 어, 조상의 뿌리도 제대로 모를 정도로 어, 뭐 유방이 정권을 잡고 나서 이제 조상을 다 자기 나름대로 이제 정리를 했, 했을 정도로 흙수저입니다. 그래서 그 시골에 그 그냥 시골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그냥 불량배예요. 그냥 양아치. 좀 속된 표현으로 치면 어, 시골의 양아치입니다. 양아치 출신. 항우는 어, 이미 예, 대대손손 어, 장군 집안의 그 자손이었었고, 그러니까 둘의 그 개인 실력 비교는 뭐 하늘과 땅 차이죠. 그래서 이 하늘과 땅 차이인 실력 비교임에도 불구하고 항우가 이 전쟁에서 지고 유방이 중국을 두 번째로 통일해서 한 나라를 만들었기 때문에 아마 이 아이러니컬한 부분 때문에 중국인들이 아직도 이 초한지를 사랑하고 아직도 이 전쟁에서 졌지만 항우를 사랑하고 이 항우가 마지막 전투에서 그렇게 안타, 안타깝게 여겼던 자기 부인 우희를 죽이고 자기도 자결한 이거 이 스토리에 대해서 굉장히 중국인들이 애달파하기 때문에 패왕벌이라는 경극으로도 만들어졌고 지금도 소설, 영화되고 많은 사람들한테 회자되는 역사가 아닌가 싶습니다. 그래서 이 초한지를 보면 전투를 한 팔십여 번을 합니다. 유방하고 항우하고 한 팔십, 팔십여 번 정도의 전투를 하는데, 음, 그걸 이제 단적으로 표현하면 유방은 백 번 싸워서 아흔아홉 번을 져요. 그냥 계속 지기만 해요. 그 다음에 항우는 어, 백 번 싸워서 어, 아흔아홉 번 이겨요. 근데 마지막 전투 한 번을 짐으로 해서 어, 역사에서 사라지는 패자, 영원한 패자로 어, 낙인을 찍히게 되는데 이 부분이 굉장히 안타까운 부분이죠. 그렇죠? 어, 딱 한 번의 실패를 했는데 그 실패를 인정 못하고 음, 그 고집스러운 자존심 때문에 음, 영원한 패자, 실패자로 남은 음, 사례가 이 항우하고 유방의 초한지입니다. 그래서 이 드라마, 이제 <clears throat> 중국의 드라마의 초한지, 중국 드라마의 한 장면을 보면 어, 전투청제 항우, 그렇죠? 삼만으로 오십육만을 무찌르다 팽성대전. 팽성, 팽성대전이라는 큰 전투, 여러 가지 그 팔십여 번의 전투 중에 가장 큰 전투가 이 팽성대전이었거든요. 그러니까 유방의, 유방의 부대는 오십육만 명이나 됐어요. 근데 이 항우는 고작 삼만 명이었어요. 뭐 다른 병력이 다른, 다른 쪽에 다 가 있어가지고 삼만 갖고 오십육만은 이제 대항을 하는 전쟁이 팽성대전이었는데, 삼만의 절대적인 수적 열사인 이 항우가 오십육만의 유방을 격파를 시킨 전쟁이 이 팽성대전입니다. 그만큼 항우의 개인적인 능력이 출중한 거예요. 그렇죠? 항우를 역발산 기계세라고 해요. 이건 뭐냐면 산도 들어올리고 어, 이, 이때 가장 무거웠던 그 가구가 뭐냐면 솥이에요. 산발 솥, 무쇠로 만든 솥이죠. 그걸 장정, 장정 열댓 명이 달라들어야 겨우 드는 그 솥을 항우가 혼자서 번쩍 들었다는 그런 기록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그 정도로 어, 산도 들어올릴 만한 그런 능력을 갖고 있는 개인적인 역량이 뛰어난 사람이죠, 항우가. 어, 그 다음에 이제 형양 전투를, 뭐, 팔십 번의 여러 가지 전투 중에 형양 전투라는 전투도 있었는데, 이제 비교적 큰 전투죠, 이 전투도. 근데 이 형양 전투에서 유방과 항우를 어떻게 표현을 하고 있냐면, 이 드라마에서 공격의 천재 항우, 도망 천재 유비. 유비는 계속 도망만 다닌다 이거예요. 이 전투에서도 결국 어, 항우가 이깁니다. 그러니까 백 번 싸워서 아흔아홉 번 이겼으니까 매 전투마다 다 이기는 거예요. 그러니까 유비는 항우하고 싸워서 어, 백전백패합니다. 누가 이겼느냐면 유비의 에, 그 오른팔 장군이 있어, 한신이라고. 그 한신이 이제 항우를 이겨, 이겨 나갔기 때문에 이 전쟁이 음, 일방적으로 유비가 그렇게 음, 백 번 싸워서 아흔아홉 번 졌지만 망하지 않고 근근히 목숨을 붙여 나갔었던 게 그 한신이라는 장군 때문에 이제 가능했었는데, 그래서 여기에서 표현했듯이 항우는 공격 천재예요. 유비는 도망 천재고. 그러니까 극명하게 두 사람의 그런 개인적인 자질을 우리가 엿볼 수 있는 그런 대목이기도 하죠. 어, 근데 마지막 전투에서 항우가 집니다. 그게 이제 그 해하 전투인데, 그러니까 어, 백 번 싸워서 아흔아홉 번을 이겼는데도 불구하고 딱 한 번 진 이 전투 때문에 네, 항우가 어, 영원한 그 실패자로 이제 낙인 찍히게 되는데, 근데 요, 요 해하 전투에서 음, 항우가 <clears throat> 먹었던 그 심정, 먹었던 마음, 정신세계, 요 부분이 저는 굉장히 아쉬운 부분으로 남아있거든요. 그래서 이 부분을 잘 어, 공부를 해보면 아, 어, 실패를 어떻게 내가 대처를 해야 되는지, 이 실패를 어떻게 긍정적으로 소화를 해야 되는지, 이 실패를 어떻게 딛고 결국은 성공으로 마무리 져야 되는지를 우리가 힌트를 얻게 되는데, 그래서 이 전투를 이제 우리가 어, 감정이입을 해서 이 시대로 우리가 이제 돌아가 보면, 어, 이게 이제 해하 전투 지도입니다. 중국의 가운데쯤 있죠.
근데 이 해하 전투에서 결국은 처음으로 이제 그 항우가 지게 되는데, 그러니까 북쪽에서는 한신이라는 유방의 <clears throat> 부하가 내려오고 있고, 또 역시 서쪽에서는 항우가 쳐들어오고 있고, 어, 그다음에 남쪽에서는 또 역시 항우하고 아, 유방하고 연대를 맺은 영포라는 사람이 쳐들어오고 있고, 이 사면에서 항우의 부대를 포위를 합니다. 그때 이 해하 전투에서 나온 그, 그 사자성어가 사면초가예요. 그러니까 초나라, 초나라 군사들이 사방에서 엄습하는 그 적군들하고 대치를 하고 있는데, 이 초나라 군사들은 처음으로 져본 거란 말이에요. 계속 이기다가. 그러니까 자기네가 처음으로 져, 져서 굉장히 심적으로도 우울해 있는데, 고향 생각도 날 거 아니에요. 저녁에 달밤에. 그죠? 달밤에 이제 전쟁은 낮에 하니까 밤에 이제 달밤에 보면은 고향 생각도 나고 왜 우리가 이렇게 지고 있나 이렇게 우울한 생각이 들 때 그 풀숲 속에서 자기 고향 땅 노래가 들려오는 거예요. 그게 사면초가예요. 사방에서 초나라의 노래가 들린다 해서 사면초가거든요. 그러니까 사방에서 그 풀숲에서 달은 떠 있고 고향 생각도 나는데 고향 노래까지 들리니까 이 전쟁에 대한 의기가 확 꺾이죠. 향수병에 걸릴 정도로 어, 이 사방에서 어, 자기 고향 노래가 들리니까 의기가 꺾이는 거죠. 고향 생각만 나고. 이게 이제 사면초가입니다. 그래서 어, 어떻게 할 방도가 없이 에, 헤쳐나갈 방도가 없는 상황을 묘사한 게 사면초가라는 이제 사자성어인데, 이 해하전투 때 생긴 사자성어가 이 사면초가예요. 그래서 음, 이 항우는 이 전쟁에서 처음으로 패합니다. 패하고 어, 이 지도에서 보듯이 이제 좀 남쪽 오강이라는 그 강가까지 후퇴를 해요. 어, 불과 백여 명의 부하만 데리고, 그렇죠? 백여 명의 부하만 데리고 가니 백여 명의 부하만 남은 거예요. 그 수십만의 부대가 어, 사면에서 쳐들어오는 적군에 의해서 다 괴멸되고, 이제 살아남은 사람은 이제 백여 명뿐이 안 되는 거죠. 그래서 오강 강가에 이르러서 어, 자결을 하는데, 근데 예, 반면 유방은 음, 번 싸워서 아흔아홉 번 졌잖아요. 그다음에 유방은 항, 항우한테 에, 죽임을 당할 뻔도 있었거든요. 그게 홍문연이라는 연회입니다. 어, 그러니까 항우라는 사람이 이, 중국을 이제 진, 진나라 패하고 중국을 거진 독립, 어, 동, 에, 그 독립에 나갔을 때 에, 유방이 이제 내 부하인데 부하로 싸웠었거든요. 처음에 진나라하고 싸울 때는. 어, 근데 힘이 커지다 보니까 이제 적이 돼서 이제 중국 땅을 놓고 둘이 이제 결투가 된 건데, 부하인데 살짝 저놈이 나한테 덤빌 수도 있기 때문에 그 의중을 떠보려고 파티를 엽니다. 그게 그 파티가 홍문연이에요. 홍문연이라는 건데, 파티를 열어서 항우가 유방의 마음을 떠보는 거죠. 저놈이 내 신하로 계속 있을 놈인지 아니면 어, 다른 마음을 먹고 나랑 싸울 놈인지. 근데 이 항우의 부하들이, 이 항우의 모사들이 다 유방을 죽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유방을 죽이기 위해서 만든 파티가 이 홍문연이라는 파티예요. 충분히 죽일 수 있었죠, 유방은. 어, 근데 죽일까 말까 막 고민하는데, 에, 유방이 이 항우의 에, 속마음을 알아채고, 아, 내가 여기서 죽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개구멍을 통해서 도망갑니다. 그렇죠? 그러니까 이 개구멍을 통해서 목숨아 나 살려라 하고 도망가는 어, 이 아주 비참한 흑역사의 모습까지도 유방은 보여주면서 근근히 살아남아요. 후일을 기약하고. 이게 항우하고 아주 대별되는 부분이죠. 항우는 백 번 싸워서 아흔아홉 번 이겼는데 그 딱 한 번의 해하 전투에서 실패했다고 해서 그것을 낙담 삼아서 그것을 극복해내지 못하고 스스로 자기의 가장 사랑하는 부인 우미인까지 죽이고 가장 사랑하는 말 오추마까지도 죽이고 자기 스스로 자결을 하는 그런 어처구니 없는 결과를 가져오게 되거든요. 이 부분이 이제 실패를 어떻게 우리가 어, 견뎌낼 것이냐, 어, 실패를 어떻게 디디, 딛고 일어설 것이냐를 알아낼 수 있는 대목인데, 그래서 이게 드라마에서 해하전투에서 오, 오강을 옆에서 마지막 자기 혼자 남았을 때, 자기 부하들 다 죽고 혼자 남았을 때 항우가 자결하는 장면을 어, 이 드라마에서 이제 극화한 장면이고요. 근데 이 옆에 그림은 뭐냐면 음, 오강에서 어, 자결하는 장면을 그린 역사가, 역사 어, 삽화입니다. 근데 이 어, 빨간 원 안에 뭐가 무슨 그림이 있냐면 자결하는 장면에 에, 항우가 있고 어, 그 옆에 이제 나룻배가 있어요. 이 나룻배는 뭘 의미냐면 이, 이 항우가 이제 군사들 다 잃고 어, 이 오강에 다다랐을 때 나룻배를 쳤습니다. 왜냐하면 이 강을 건너가면 자기 고향 땅이거든요. 초나라 고향 땅. 근데 이 나루, 나룻배를 갖고 있던 뱃사공이 항우, 항우 장군이 패해서 이곳으로 올 것이다. 그러면 그 사람을, 그 항우 장군을 강을 건너서 초나라로 피신시켜야 되겠다고 마음먹고 기다렸어요. 이 뱃사공.
그래서 이 뱃사공이 항우 장군한테 이 나룻배를 타고 고향 땅으로 일단 도망갑시다. 이렇게 그 설득을 해요. 근데 항우가 자존심이, 쓸데없는 자존심이, 내가 여태까지 유방한테 질 실력도 아니고 일 대일로 뭘, 뭐로 보나. 그 다음에 유방은 나의 부하였었는데 지금 내가 유방한테 딱 패한 것을 인정을 못하고 그 낙담 때문에 이 나룻배를 준비한 뱃사공한테 뭐라 그러느냐면, 내가 고향 땅을 떠나서 진나라를 멸망시키고 어, 중국을 통일할 때 큰 포부를 갖고 고향 사람들을 데리고 전쟁터에 참여를 했는데 지금 달랑 다 그 뭐, 나를 따라온 모든 사람들을 다 죽임, 죽임을 당하게 하고 나 혼자 고향 땅에 가서 무슨 면목으로 고향 사람들을 만나 이거예요. 그래서 자살을 한 거거든요. 근데 이때 항우가 이런 마음을 갖지 않고 쪽팔리지만 유방처럼, 유방은 개구멍으로 도망갔잖아요. 막, 예? 나 살려라고 도망간 그런 흑역사도 갖고 있잖아요. 근데 이때 이 한 번의 실패를 쪽팔려 하지 말고 인정하고, 아, 내가 뭐뭐뭐 잘 실패한 전쟁에서 진 원인이 있거든요. 분명히. 그것을 분석을 하고, 어, 그러니까 일단 어, 나룻배를 타고 고향 땅으로 도망가서 어, 실패 분석하고 다시 다시 그 의기충천해서 어, 어, 군사를 모으고 다시 어, 유방하고 붙었다면 아마 지금의 역사는 또 다른 역사가 됐을 수도 있습니다. 아마 항우가 이때 쪽팔림을 견뎌내고 나룻배를 타고 고향 땅으로 도망가서, 쪽팔리지만 도망가서 힘을 길러서 다시 싸움에 임했다면 제 생각에는 실패 경험담도 있기 때문에 아마 충분히 유방을 이기고 중국을 항우가 통일하지 않았을까 하는 것이 제 견해입니다. 이것은 많은 후일의 역사가들이 저와 똑같은 견해를 갖는 분들이 많이 계고요. 그러니까 안타까운 거예요. 어, 백 번 싸워서 아흔아홉 번 이겼, 이기고 딱 한 번 졌을 뿐인데 그 한 번 진 쪽팔림 때문에 스스로 몸을 해하고 자살을 한다라는 것이 얼마나 어처구니없는 결과인지를 안타깝기 때문에 이게 장기판 게임으로도 남았고 음, 패왕별희라는 그 경극으로도 남아있는 겁니다. 그래서 이 자살하기 전에 그 해아가라는 항우가 부른 노래가 있어요. 힘은 산을 뽑고 기계는 세상을 덮을 만한데, 역발상 기계 솥도 혼자 들을 정도거든요.
아, 시운이 불리하여 오추마조차 내닫지 않는구나. 오추마는 이제 말 이름입니다. 오추마가 나아가지 않으니 어찌하나. 우여 우여 우여는 이제 자기의 부인이거든. 그대를 어찌해 좋단 말인가. 너무나 낙담을 한 거죠. 한 번 실패했을 뿐인데. 그래서 오추마도 죽이고 우위도 죽이고 자기도 자결하는 그런 어처구니 없는 결과를 갖게 됩니다. 참 안타까운 거죠. 그렇죠? 우리가 얼마 전에 지난주에 이 일차 인파워 라이브를 했습니다. 그렇죠? empower라는 뜻은 스스로, 스스로 힘을 북돋는다는 뜻이잖아요. 그렇죠? 어, 실패할 수도 있습니다. 그렇죠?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empower me, 스스로를 믿는 마음이 있다면 이 empower me, 뉴스킨이 갖고 있는 이 empower me의 뜻을 항우가 알았다면 중국의 역사는 지금의 역사하고 또 다른 방향으로 됐을 겁니다. 그렇죠? 아마 뭐 항우의 역사가 중국에 있었다면 그 옆에 있는 우리나라의 역사도 또 다른 방향으로 됐겠죠. 근데 그 또 다른 세계가 열리지 않은 것은 이 항우의 쓸데없는 자존심. 딱 한 번 졌을 뿐인데 그 쓸데없는 자존심이 이 한 번의 실패를 인정을 못한 결과 때문에 항우는 영원한 실패자로 역사의 손가락질을 받고 있다고 생각합니다. 아, 이 초한전쟁의 결과를 우리 인생에다 비유를 했을 때 나 또한 이 실수를, 실패를 혹시 긍정적으로 활용하고 있는지, 이 실패에 억눌려서 계속 어, 그 미래까지도 나쁜 뜻으로 영향받고 있는 건 아닌지 한번 점검해 볼 필요가 있지 않나 해서 오늘 이 주제를 주민문학 주제로 삼았습니다.